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람들의 행동은 과거에 보고 듣고 느낀 것에 의미를 부여한 기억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모습을 닮고 딸은 엄마의 행동을 닮는다고 하는데 부전자전 모전여전이 일어나는 원리에 대해 궁금하여 질문드립니다.
아, 옛날부터 부전자전, 모전여전이란 그, 어, 전해오는 그런 속담도 있고 전해오는 그런 그 전설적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에, 여러분, 아들은 아버지 유전자 에너지를 많이 담고 딸은 어머니 유전자 에너지를 많이 담는데 그 원리, 그 원인, 근본을 지금 알고 싶다고 질문하셨어요. 제가 왜 그런지 답을 드리겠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아들은 아버지 기운을 많이 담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그리고 딸은 엄마 기운을 칠십 퍼센트 담고, 그래서 딸인데도 아빠를 많이 닮은 집이 있고 아들인데도 엄마를 닮은 집이 있는 겁니다. 항상 아들은 아버지를 닮고 항상 딸은 엄마를 닮는 건 아니다. 칠 대 삼의 법칙으로 칠십 퍼센트 아들은 아버지 기운을 닮고 딸은 칠십 퍼센트가 어머니 기운을 닮는다. 근데 그 원리가 왜 그러냐? 자, 보십시오. 아버지 정자 에너지는 뼈를 만들고, 뼈를 만들고 조상 대대로 내려온 핵 에너지, 종자 에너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종자 에너지는 바로 아들로 종자 에너지가 이어가며 아들로 가장 강렬하게 전해지게 돼 있어요. 즉, 내 유전자도 보십시오. 내 유전자도 조상 할아버지, 아버지, 뼈, 핵 에너지, 이 정자 에너지, 종자 에너지로 내가 태어났고 내 종자 에너지도 아들로 강하게 전달되게 돼 있다. 이 본능 자체가.
그리고 어머니는, 어머니는 보십시오. 어머니는 이 살, 우리의 육신, 살을 만들고 피를 만들어서 우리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면 딸도 핵에너지, 정자에너지를 받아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지만 딸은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음적인 엄마 에너지를 좀 많이 부여받게 돼 있고, 아들은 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양적인 기운을 많이 부여받게 돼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들, 딸 모두 정자 에너지는 아버지가 전해준 거지만 딸은 음의 기운이니까 음적인 엄마 에너지를 많이 부여받게 되고, 아들은 양의 기운이다 보니까 양적인 아버지의 기운을 많이 받게 된 것이다. 다시 말씀드려서 정자 에너지, 그 종자 에너지, 핵 에너지가 아버지를 통해서 양의 기운으로 아들한테 직접 전해질 때는 많이 닮은 모습으로 가고, 음의 기운으로 전해질 때는 약간 닮은 모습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음의 기운으로 변형돼서 가기 때문에 양이 양으로 갈 때는 양이 겹치기 때문에 강하게 드러나고, 양이 음으로 변할 때는 약하게 드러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원리에 의해서 아들이 아버지를 닮을 때는 더 강렬하게 느껴지고 딸이 아버지를 닮을 때는 약하게 느껴진다 이런 뜻입니다. 또 딸이 엄마를 닮을 때는 음과 음이 만났기 때문에 더 강하게 느껴지고 아버지를 닮을 때는 약하게 느껴진다. 이게 첫 번째 원인이란 뜻입니다. 또한 아버지는 남자로서 양의 기운으로서 아들한테 모든 습을 양적인 기운으로 전해주고 양적인 기운으로 가르치고 양적인 기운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아들은 아버지랑 똑같은 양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버지 습을 많이 닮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음이죠. 딸도 음이죠. 딸도 음이다 보니까 같은 음성의 기운으로, 같은 음적인 기운으로 엄마 습, 성격, 행동 이 모든 것을 닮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왜? 음이 음을 닮기는 쉽거든. 양이 양을 닮기는 쉽고. 그래서 딸은 엄마의 습성을 닮기가 쉽기 때문에 엄마를 닮았을 때 강력하게 작용을 하며 칠십 퍼센트 닮는 걸 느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딸이 아버지를 닮을 때도 역시 아버지 닮은 티는 나는데 음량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나타나는 모습이 삼십 퍼센트 느껴지는 거고, 딸이 엄마를 닮을 때는 음과 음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닮는 현상이 나타난다. 즉 습성도 더 강하게 닮는다는 뜻입니다. 성격, 하는 행동, 교육 이런 것도 딸이 이 음적인 기운으로서 전달되기 때문에 엄마를 더 많이 닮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에, 아빠 엄마가 다 함께 온 우리 김태림 양, 어, 그러면 오늘 이렇게 아빠 엄마가 이 자리에 다 동참을 했고, 어, 아빠 엄마를 닮았잖아요. 김태림 양 보면은 아빠 엄마를 닮았는데 에, 어떤 습, 기운, 작용 이런 걸 유심히 살펴보면 엄마 쪽을 더 닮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음과 음으로 전해졌기 때문에. 그래도 아빠 기운이 느껴지는 거예요. 왜? 핵 에너지는 아빠 에너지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는 아빠 닮은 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삼십 퍼센트는. 근데 똑같은 엄마와 음적인 존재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음적인 존재로, 어, 늘 보고 느끼고 또 음적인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엄마 닮은 모습이 칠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굳이 비교를 하면. 어, 그래서 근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통계적으로 대체적으로 그러하다는 얘기지, 어느 집에 따라서는 딸이 막 아주 양성으로 아빠를 많이 닮고 또 아들이 음성으로 엄마를 닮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어, 아빠 에너지가 약하고 엄마 에너지가 강할 때 그런 현상이 생겨요. 응? 엄마 음적 에너지가 충만하고 아빠 에너지가 약할 때 에, 반대급부 현상이 옵니다. 어. 우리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는 전자의 말한 예로 자녀들이 닮고 삼십 퍼센트는 이, 이렇게 딸이 아버지 기운을 강하게 닮는 경우도 있고 아들이 엄마 기운을 강하게 닮는 경우도 있다. 그 원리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빠 기운이 약하고 엄마 기운이 강할 때 그런 반대적인 현상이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근데 통계적으로 칠십 퍼센트는 아버지는 아들에게 강한 유전자를 보내주고 엄마는 딸에게 강한 유전자를 보내준다. 칠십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는 음량이 바뀌면서 작용하는 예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참고로 알고 부전자전, 모전여전 이 경우는 바로 이런 원리에 의해서 칠십 퍼센트가 형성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삼십 퍼센트 외외가 있는 것 또한 궁합작용, 그 기에너지 작용, 강약작용에 의해서 그러한 변수도 있음을 알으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자운 스승님과 친견 상담 예약을 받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바르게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